탈덕이라는 용어가 있고 이제 휴덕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더 이상 이제 텀블러를 구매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탈덕이고, 휴덕은 텀블러를 너무 많이 산 것 같다. 쉬겠다. 휴덕과 탈덕은 왜 하나요? 더 이상 텀블러 사지 않을 거야. 기를 모아. 그러다가 나중에 이쁜 텀블러들이 무한으로 이렇게 딱 생긴 걸 보고 휴덕과 탈덕으로 모아놨던 그 모든 덕질이 <laughs> 나의 운명을 건 방송이 시작된다. 반갑습니다. 진돌입니다. 제 방송을 보시고 또 어떤 업체께서 협찬을, 제가 방송할 때 항상 이제 마실 거를 먹잖아요. 방송을 한 3시간, 4시간 이렇게 맨날 길게 하다 보니까 너무 이제 빨리 마셔버려갖고 빈컵을 계속 이렇게 하는 걸 보고 가슴이 아팠대. 텀블러를 이제 협찬을 해주시겠다고. 근데 저는 텀블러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써본 적이 없거든요. 되게 좋은 텀블러래. 그 협찬해주시는 분이 요걸로 딱 하루에 2잔만 드시면은 완벽해집니다 하는 거야. 그래서 하루에 2잔만 먹으면은 괜찮다고? 라고 해서 이제 텀블러를 딱 받았거든요? 텀블러 크기가 <laughs> 아, 그렇구나. 여튼 이거랑 색깔도 여러 가지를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빨강색. 그죠? 주황이라고? 저희 방송에서 얘기할 때 요 정도는 빨강으로 편입시키기로 했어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거래. 그걸로 유명하대요. 진짜 한 몇 시간 지나도 얼음이 계속 있다고? 그래서 이게 얼마나 들어가는지 궁금해서 이거 <laughs> 어디까지 들어가나 봅시다 일단. <laughs> 아, 그래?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얼음도 가져왔거든요? 와, 넘치진 않아요? 제 방송 런타임을 가엾이 여겨주셔서 텀블러를 <laughs> 보내주신 스탠리 감사합니다. 아, 잘 탔다. 빨대 재질은 좋은 거라 그랬어요. <laughs> 아, 그거 내가 외워왔어야 되는데 제가 암기 과목을 잘 못해갖고 그거 알려드릴까요? 아, 근데 알려드리면 또 너무 좀 그렇지. 좋은 거라고 정도만 하겠습니다. 너무 그렇게 구구절절 설명하실 필요 없어요 라고 했어. 빨대 빼고 먹을 수 있나요? 아, 빨대 빼고도 먹을 수 있어요. 이게 위에 이거를 뚜껑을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밑에가 왜 이렇게 납작하나 했더니만 이렇게 차에 꽂을 수가 있대요. 차 컵홀더에 딱 꽂을 수가 있어갖고 운전할 때 하면은 좋을 것 같긴 하더라고. 스탠리가 진짜 유명한 거예요. 제가 텀블러를 자주 안 써갖고 몰랐거든요.
왜 이렇게 시청자들이 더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 거지? <laughs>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보다 뭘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laughs> 그리고 사실 저 텀블러 협찬이 왔다고 했을 때 하겠습니다라고 했던 이유가 제가 텀블러에 관한 썰이 딱 보자마자 생각이 나더라고요. 원래 의도를 지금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원래 의도는 텀블러를 보여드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텀블러 때 이제 자연스럽게 아, 텀블러에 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라고 하면서 이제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께서 텀블러에 대해서 되게 집요하게 물어보시는 바람에 제가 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스탠리 퀜처 H2O에 대해서 집요하게 물어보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laughs> 색상은 굉장히 아름다운 하늘색인가요? 당근색이 있습니다. 자, <laughs> 저는 진짜 가벼운 소개만 해드리려고 했어. 뭐에 대해서? 스탠리 퀜처 H2O에 대해서. 텀블러를 마실 거를 담아갖고 들고 다니면서 하시는 용도잖아. 컵이잖아, 컵. 히디님이 생각하시는 텀블러. 처음 시작은 어떻게 되냐면은 굉장히 이쁜 텀블러가 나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처음에 히디님이 보고 귀엽다. 그거를 구매를 하고 집으로 돌아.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 내가 만약에 뭔가 귀여운 게 하나가 생겼어. 텀블러를 딱히 관심 없었는데 요번에 보니까 아주 귀여웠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 하나 딱 두고 끝나는 게 아니야. 이 텀블러 이거 너무 외로워 보이는데 친구 하나 만들어줘야 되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만들어줬어. 아, 근데 양옆으로는 하나씩 있어야지 그래도. 그러면은 지금 한 줄이 찼잖아? 아니, 기왕 한 줄이 찼는데 한 줄은 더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진화를 하게 돼. 그냥 텀블러 하나 샀으니까 됐어. 끝이 아니라 귀여운 텀블러가 하나가 생기면은 이제 그 귀여움을 채워 넣어야겠다. 정말 그 전까지는 뭐 텀블러 뭐 약간 딱히 관심 없으셨거든? 계속 상자가 이제 택배 배송이 오는 거야. 너 오늘 또 뭐 샀어? 이러면은 밝게 웃으면서 귀여운 텀블러가 나와서 요거는 너무 못 참겠어서 하나 사봤어! 그러면은 나도 처음에는 이해를 하거든? 아, 뭐 그래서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집에 텀블러 박스가 묻힌 듯이 쌓여. 그 순간부터는 이제 너 또 설마 텀블러 하면은 히디님께서는 그 전까지는 웃었거든? 그때부터는 개빡친 표정. 내 인생에서 꺼져. 아, 한마디로써 <laughs> 그때부터는 이제 진심이야. 귀여워서 샀어. 한정이라서 샀어. 그 전까지는 이유가 있었는데 이제 이유가 필요 없어지는 그 단계가 있어. 그때부터 이유를 물어보면은 히디님은 굉장히 분노하신다. 그냥 저 멀리 어딘가에서 텀블러들을 보면서 저 장식장이 그냥 빨리 채워지기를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는 좋아하는 것을 수집한다라는 그거는 사람의 욕구기도 하니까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텀블러를 수집하시는 이제 텀블러 미치광이 여러분들이 약간 이해를 하실 수 없는 그 포인트가 있는 게, 내가 어느 날 가끔씩 그럴 때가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죄악이 있지만은 이제 나태라는 죄악을 가장 정확하게 느낄 수 있는 곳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싱크대거든요. 근미래에 설거지라는 행위는 반드시 실행될 거야. 그렇다면은 굳이 여러 번에 나눠서 그것을 실행시켜야 할 이유가 있을까? <laughs> 이렇게 돼버렸어. 너무나도 뭔가를 마시고 싶은데 컵이 없잖아. 하나만 해버리고 요것만 마셔야지 하면은 뒤에서 이게 보시고 있는 히디님께서 아니 설거지에 손댔지. 손대면 다 네 거야. 조심해야 돼. <laughs> 이러고 그래갖고 어디에서 이제 컵을 좀 효율적으로 가져올 수 있나 생각을 하다가 <laughs> 무한으로 놓여있는 컵이 보이는 거야. <laughs> 미안하다 텀블러 해야지. 컵으로 태어났으나 컵을 컵이라 부르지 못해. 텀블러로서 태어났으나 텀블러로서 살아가지 못하는 그 삶에 내가 연민을 느끼노라. 그래서 사용하려고 산 거잖아. 여기에다가 마셔야겠다. 그 와중에도 일말의 양심은 있었어. 히디님이 주무시고 계실 때 <laughs> 텀블러에게 삶을 찾아줬어. 그동안 장식장에서 홀로 너의 역할을 못하고 있느라 힘들었지? 새로운 삶을 찾아줄게. 이거는 무단으로 사용한 게 아니라 텀블러 인생 찾기 해준 거야. 하고 그래도 또 양심은 있었어. 사용하고 텀블러도 깨끗하게 씻어갖고 싹 올려놨어. 잘 씻었으니까. <laughs> 그리고 히디님께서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나서 어디 나도 물 한 잔 마셔볼까? <laughs> 이렇게 그것과 눈이 딱 마주치는 순간 네가 지금 무슨 짓을 했는지 알아? 텀블러 쓰라고 산 거 아니야? 진짜 대분노. 이거는 쓰는 게 아니라고, 쓰는 게! 그래서 내가 뭐 할 말이 없잖아. 아니 보여서 쓴 건데 왜 <laughs> 텀블러 담아 마시면 안 되는 것들 뭐가 있어? 어떤 피규어가 얘가 들고 다니는 뭐 무기라던가 컨셉이 이게 컵이야. 이런 피규어에다가 담아 마시는 거는 이거는 문제가 있지. 이거는 용도가 아니잖아. 제 아무리 텀블러처럼 생기고 이 피규어가 조립이 되는 거라서 이게 뚜껑도 열리고 <laughs> 설마 안에 이게 뭐 진공으로 해놔갖고 온도가 굉장히 이제 오랫동안 유지되는 기능성 텀블러를 무기로 사용하는 캐릭터가 들고 있는 피규어라고 하더라도 결론적으로는 피규어잖아. 근데 내가 쓴 거는 문자 그대로의 그냥 텀블러라. 나로서는 약간 이해가 안 되는 거야. 텀블러에서 물 담아 마셨다고 뭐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약간 좀 이상하지 않냐. 나 이거 인터넷에 올릴 거야. <laughs> 내가 이렇게 주눅 들어있는 모습을 보니까 자기도 약간 심했다라는 생각이 들었나 봐. 내 잘못인 것 같다. 용서를 해줘. 어? 너 이제 그 텀블러 쓰다고 뭐라 안 할 거야? 하니까 히니님께서 하신 말이 내가 생각이 짧았다. 무슨 생각이 짧았어? 네가 쓰는 텀블러를 사지 않았어. 네가 쓰는 텀블러도 따로 샀어야 했어. 내가 잘못했다. 내가 최근에 그래도 텀블러를 너무 많이 샀나 하고 텀블러 사는 거를 스탑했는데 오늘 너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다시 텀블러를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아주 절절하게 들었다. <laughs> 끌려가면서 갑자기 반성이 되는 거야. 차라리 설거지를 했다면은 텀블러가 저기에서 끝났을 텐데. 그래서 오랜만에 텀블러를 딱 사러 가니까 히디님께서 눈이 돌아가. 탈덕이라는 용어가 있고 이제 휴덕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더 이상 이제 텀블러를 구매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탈덕이고 휴덕은 텀블러를 너무 많이 산 것 같다. 쉬겠다. 요런 단어가 있거든. 근데 제가 경험한 바로서는 휴덕 내지는 탈덕 해야겠다. 슉!
일로 가는 게 아니야. 휴덕과 탈덕은 이 덕질의 분야 안에 있는 그냥 한 종류야. 이런 이거 절대 이렇게 가지 않아. 휴덕과 탈덕은 왜 하나요? 더 이상 텀블러 사지 않을 거야. 기를 모아. 그러다가 나중에 이쁜 텀블러들이 무한으로 이렇게 딱 생긴 걸 보고 휴덕과 탈덕으로 모아놨던 그 모든 덕질이 우히호! <laughs> 그거를 들으면은 그때부터는 진짜 비상 상황이야. 아, 이쁘다. 아, 괜찮네. 이거는 그냥 이쁘다. 오타쿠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제 눈이 돌아가는 걸 봤을 때 단전에서부터 올라오는 그 비명 소리가 있어. 우히도! 하는 그거는 어디에서 이제 배운 지식이 아니에요. 덕질을 하면서 이 쌓여있던 이 에너지들이 이 목젖을 타고 이제 터져 나오는. 나 이거 이쁜 거 같은데 라고 할 때 히디님께서는 이미 본인의 목적을 잊었어. 내 거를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여기에서 몇 개를 살까가 아니야. 이거는 굉장히 민간인의 접근이야. 몇 개를 포기할까. <laughs> 두 개, 세 개를 사는 게 아니야. 아, 이거랑 비슷한 색이 있으니까 이건 포기. <laughs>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야. 우리랑은 그게 달라. 양손 가득 새로 나온 텀블러를 구매하시면서 집에 가면서 그 걱정해. 아, 놓을 자리가 없는데 어떡하나. 이 걱정 왜 하는지 진짜 모르겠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놓을 자리가 없으면은 사지 말아야 하잖아. 미리 거기까지 접근이 안 되나 봐. 집에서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막 이제 고민을 하고 있다가 기가 죽은 듯한 표정으로 어떤 텀블러 하나를 쳐다봐. 그러면은 내가 뒤에서 내가 뭐랬어? 너무 많이 샀다 그랬지? 나의 살 거 하나만 샀어야지. 왜 그렇게 많이 사냐고. 집에서 이렇게 후회하면 어떡하냐? 라고 했는데 히디님께서 말씀하신 단어가 뭐였냐? 내가 이 색깔이 있어서 아까 그거를 안 샀는데 집에 오니까 너무 생각이 나. <laughs> 너무 바보 같은 선택이었다. 집에 와서 보니까 색깔이 달라. 내가 그거 왜 포기했을까? 괜히 그것만 빼놓고 사갖고 그냥 다 샀으면 그냥 히히히 하면 되는 건데 <laughs> 나는 이제 앞으로 계속 그것만 생각날 거 아니야. <laughs> 이러면은 또 덕질을 계속 할 수밖에 없잖아. 그냥 살 때 한꺼번에 샀어야 되는데 바보같이 또. 이 순간부터 이해가 사라집니다. 나의 상식으로는 넘어가 버렸어. 너 그 텀블러 그렇게 많이 사봤자 쓰지도 않고 물도 많이 안 마시잖아. 내가 맞았어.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되냐? 내가 맞았으니까 문자 그대로 내가 맞아. <laughs> 그 비밀을 알아채다니. 눈치도 한번 빠르군. 내가 맞아. <laughs> 너무 맞는 말만 하고 살면 안 돼, 사람. 그러다가 진짜 맞아. 아니, 진돌님? 너무 당하고 사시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물어볼 수가 있는데, 근데 이것도 제가 약간 조금 어렸을 적에 내가 그때 대학생이었거든요. 집안 사정이 어려워져갖고 매일매일 1,000원짜리 김밥 하나랑 요렇게만 먹고 있었던 순간이 있었거든. 차비가 진짜 부족할 것 같아갖고 학교에서 약간 살면서 지냈던 순간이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도 히디님이 텀블러에 미쳐 있었단 말이야. 근데 어느 날 히디님한테 연락이 왔어. 그 학교 근처 카페에서 텀블러 한정판이 파는 것 같다. 내가 돈 보낼 테니까 그거 텀블러 좀 미안한데 자꾸 사다 주면 안 돼? 뭐 근처니까 그래서 내가 사다 줄게 해서 히디님이 돈을 송금을 해줬어. 그래서 카페에 가서 저 그 텀블러 그거 있나요? 했는데 이 사람이 고객님이 찾으시는 텀블러 아침에 다 팔려갖고 지금 어디를 가셔도 없대. 어? 그래서 내가 다시 전화를 했지. 찾으러 가봤는데 텀블러 다 품절돼서 없대. 그러니까 히디님이 그럴 것 같더라. 알고 있었어. 그러면은 그 텀블러 사라고 한 돈 내가 다시 보내줄게. 그러니까 지금 줄 필요 없고 내일이나 내일 모레나 아니면은 며칠 뒤에 있으면은 그때 사줘 하고 전화를 딱 끊었어. 결국에는 그 텀블러는 못 샀어요. 왜냐면은 나중에 찾아보니까 더 이상 살 수가 없는 거였고, 제가 생각하기로는 아마 이렇게 내가 가난하게 사는 거를 그때 알았으니까 야 내가 돈 줄게 이러면은 약간 자존심 상할 수도 있잖아. 제가 생각하기로는 아마 텀블러를 사달라는 핑계로 돈을 좀 주면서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그때 당시에는 잘 몰랐지. 지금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랬던 거였지. 이 은혜는 잊지 말아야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 은혜가 <laughs> 몇 년 뒤에 이런 결과가 불러일으켜 왔을 거라고는 미처 생각하지 못함. 왜 저렇게 텀블러를 많이 사는 거야 하다가도 항상 그때를 생각해. 지금은 텀블러를 또 많이 사용을 안 하셔서 되게 이제 아래 칸들에 막 이렇게 여기 막 쌓여 있을 거야. 그래서 히디님도 이제 더 이상 텀블러를 모으시는 거에 이제 관심이 없어졌나 봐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어느 날 그거를 청소하면서 발견했단 말이야. 야, 아니 우리 집에 텀블러가 이거 왜 이렇게 많았냐? <laughs> 안 쓰잖아. 안 쓰잖아. 쓰지도 않고 아깝구만. 이런 건 써야지. 꺼내왔거든? 신기할 정도야. 내가 너거 쓰지 말라고 했지! 어떻게 하는 건지 진짜 모를 정도로 바로 이제 캐치를 하더라고. 그래서 이거 협찬 온다고 했을 때 그 썰이 생각이 나갖고 오케이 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 그래서 그것이 이제 텀블러에 관한 아름답고 감동적인 이야기였다. 여기까지가 우리 둘의 계약의 끝이었어. <laughs> 이제는 내 방송은 무법지대로 간다. 이거 이 텀블러 이름? 이거 뭐였죠? <laughs> 기억이 날 듯 말 듯한데? 뭐를? 스탠리 퀜처 H2O를. 그때 사지 못했던 텀블러를 주기 위해서 <laughs> 많은
너무 <laughs> 많은데? 이거 마음에 드는데 얘가 마음에 들어.
고르신 거 빼고는 제가 다.
어? <laughs> 그런 게 어딨죠? <laughs> 아, 근데 정말 이게 문제야. 색감이 다 오묘하게 예쁜 나머지 고를 수가 없는 느낌.
또 시작돼버렸구만.